한동훈 국민의힘 전 당대표는 지난 설 연휴 기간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비롯하여 조갑제 조갑제닷컴 대표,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등을 만났습니다. 언론에서는 이러한 행보를 대선과 연결해 해석하고 있으나 한 전 대표의 이러한 활동이 반드시 대선 출마를 위한 사전 작업이라고 단정하기는 이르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한 전 대표의 사정에 밝은 한 인사는 다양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사람을 만나는 것이지 아직까지 누구에게도 본인이 어떻게 한다고 밝힌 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한 전 대표와 가까운 인사들의 움직임은 빨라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 체제에서 당 대변인을 맡았던 박상수 국민의힘 인천서구갑 당협위원장은 지난 2월 1일 유튜브 채널 언더73 스튜디오를 개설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채널명에 대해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한 전 대표가 1973년생이므로 언더 73이라는 의미를 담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은 개설 이틀 만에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하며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한 전 대표의 정치적 영향력과 대중적 관심이 상당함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내부적으로 친한계 인사들은 세 그룹 정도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 그룹은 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 신지호 전 국민의힘 전략기획부총장 등으로 이루어진 정치권에서 경험이 풍부한 인사들입니다. 이들은 한 전 대표의 대선 출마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모양새입니다. 신 전 부총장은 지난 2월 6일 BBS 라디오 신인규의 아침저널에 출연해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다가 등판해야 하지 않느냐라며 한동훈 대표의 결단에 달렸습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진종오 의원과 박상수 위원장과 같은 1980년대생 소장파 그룹입니다. 한 전 대표 체제에서 당에 들어온 이들로 비교적 젊은 정치인들입니다. 진 의원은 최근 한 전 대표와 만난 사진을 SNS에 가까운 관계를 부각했습니다. 이들은 한 전 대표가 보수 정치권에서 세대교체를 주도할 적임자라고 평가하며 정치적 확장성을 강조합니다. 젊은 유권자와의 소통을 강화할 필요성을 주장하며 기존 정치권과 차별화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젊은 외곽 그룹으로 팬카페 및 대중과의 접점을 통해 한 전 대표에게 여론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한 전 대표의 대선 출마가 시기상조라고 판단하며 특히 탄핵이 인용될 경우 야당의 공격과 당내 반발을 고려했을 때 검사 출신 대통령이라는 프레임을 극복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이에 따라 한 전 대표의 서울시장 출마를 권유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법무부 장관을 역임했지만 여전히 검사 이미지가 강한 한 전 대표가 시장으로서 행정 능력을 검증받으면 이러한 이미지를 해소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또한 서울시에서 정책 실험을 통해 자신의 정치적 색깔을 명확히 하고 차기 대선을 준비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한 전 대표가 서울시장에 출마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년 6월 1일 지방선거를 기다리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대선 출마를 선언하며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시나리오는 공직선거법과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 변수가 많습니다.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하는 시점에 따라 대선 일정이 결정되며 이에 따라 오 시장의 사퇴 가능성과 시기가 연동될 수 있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열리면 한 전 대표가 출마할 가능성이 커지지만 그렇지 않다면 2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현재 오 시장은 탄핵 심판 이후 행보를 결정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는 2월 28일까지 재보궐선거 실시 사유를 통지받지 못한 경우 해당 지방자치단체장은 2026년 6월 3일 치러지는 지방선거에서 선출합니다라고 확정했습니다. 즉, 헌재가 2월 28일 이후에 탄핵을 인용하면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치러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며 이 경우 한 전 대표는 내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한 전 대표 측에서는 이러한 서울시장 출마설이 친한계 내부가 아닌 오 시장 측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과거 무상급식 논란으로 중도 사퇴한 전례가 있어 두 번째 중도 사퇴에 대한 부담을 덜어내기 위해 한 전 대표를 끌어들이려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한 친한계 인사는 한 전 대표는 대권으로 직행할 것이며 서울시장 출마는 선택지에 없습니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나 한 전 대표가 대선 경선에 출마한다 해도 당내 경선을 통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친윤계의 집중 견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헌 당규를 개정하지 않은 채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국민의힘은 당심 50%, 민심 50% 구조로 경선을 진행합니다. 당원 투표에서는 조직표 동원이 중요하며 국민의힘 책임당원의 약 40%가 영남 지역에 집중되어 있어 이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면 경선 통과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는 기존 당내 세력과의 관계 설정이 관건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여론조사 및 당내 분위기를 보면 한 전 대표가 경선에 출마하는 것이 단순히 매를 먼저 맞는 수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 입지가 약화될 경우 향후 행보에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전 대표의 결정은 쉽지 않으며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면서도 가장 지키기 어려운 덕목인 기다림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정치권에서는 섣불리 주변의 조언만 듣고 무리하게 등판했다가 정치적 가치를 잃은 사례가 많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상황과 주변 인사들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한 채 출마를 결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 전 대표는 현재 선택의 기로에 서 있으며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따라 향후 정치적 생명이 좌우될 것입니다. 결국 그는 신중한 판단을 내려야 하며 당장의 유혹보다는 장기적인 정치적 미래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